세 번째 코치를 위한 영상 해볼게요. 원래 여기를 찍었었는데 용량이 부족해서 지워졌어요. 자, 두 호랑이의 서로 다른 이야기이죠. Tale은 T A L E tale은 이야기이고 T A I L tail은 꼬리라고 했어요. 많이 헷갈려하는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Tiger was one of the most frequently painted subjects in ancient Korean paintings. 여기서 one of the most 하면 여기 most 대신에 최상급 올 수 있어요. Most가 최상급이죠. 다른 최상급 표현들 뭐 fastest 이런 거 올 수 있어요. 모, 얘가 most가 온 이유는 뒤에가 부사라서 그래요. 자, 호랑이는 가장 자주 그려지는 주제 중에 하나다라는 뜻이에요. One of the most 하면 가장 뭐뭐한 이란 뜻이거든요. 것들 중 하나 라는 뜻. 자, 언제 그 가장 자주 그려지는 것이었냐면 in ancient Korean paintings. 고대 한국의 그림에서 가장 자주 그려지는 대상 중에 하나였대요. Subject는 주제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대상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호랑이라는 대상으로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적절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Korea was once known as the land of the tigers. 한국은요, 우리 앞에서 한국 그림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한국으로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 알려졌어요. Was known as. 그러면 알려지다. 뭐뭐로 알려지다. 호랑이의 땅이라고도 알려졌었대요. Two or three hundred years ago, 이삼백 년 전에 it was easy to catch sight of tigers on almost any mountains. Easy to catch 하면 무슨 뜻? Easy to catch sight of. 여기 catch sight of 하면 얘는 무슨 뜻이냐면 음, 보다 라는 뜻으로 쓰, 쓰시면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it is easy to, 얘들아, 요때 it은요 해석하지 않아요. 가주어예요. 진짜 주어는 여기 있어요. 보기에 쉬운 거죠. 그것이 쉬운 건 아니잖아요. 보기 위해서 쉽다 아니잖아요. 근데 to부정사가 너무 기니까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가 다 주어거든요. to부터 mountain까지가 다 주어라서 얘가 너무 기니까 it을 앞에 쓰고 긴 애를 뒤로 보낸 거예요. 영어는 주어가 긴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뒤에를 보시면 돼요. 쉽다. 뭐가 쉽냐면 호랑이를 보기가 쉬웠다. On almost any mountain. 어떤 거의 모든 산에서 호랑이를 보는 것이 쉬웠다. 이삼백 년 전에는. Tigers, 호랑이들은 often came down to towns and villages. 마을에 내려온다는 뜻이에요. 때때로 자주 종종 마을에 내려와서 내려왔다. To eat livestock.
뭐 하기 위해서, 위해서라는 뜻이죠. 뭐 하기 위해서? 가축을 먹기 위해서. 그리고 even harm people. 심지어는 사람들을 해하기 위해서. 그럼 얘도 위해서로 해석되죠. 중간에 and 있죠. 그럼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To 생략된 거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Tigers were both feared and respected at the same time by ancient Koreans. 호랑이들은 were feared, respected. 얘도 마찬가지예요. Were feared, were respected가 되는 거죠. 두 문장을 합친 거예요. and로. 얘를 병렬 구조라고 해요. 이 말은 몰라도 되는데 and를 쓰면 조금 줄일 수 있다는 거는 아셔야 돼요. 자, both A and B. A와 B 모두. 호랑이들은 어 무서 어 두려워지는 두려움과 그러니까 존경의 대상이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by ancient Korean, 한국 사람, 고대 한국인들에 의해. 그러니까 두려움도 당했고 존경도 받았다는 얘기죠. 한국 사람들에 의해서. 그럼 얘 지금 수동태죠. 얘 어떻게 고치면 될까요? 능동태로. 어떻게 고쳐요? 누가 주어? Ancient Korean. 어. 여기 위에다가 쓸까요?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Ancient Korean. 고대 한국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무서워했죠. 동시에 both fear Korean 주죠. Feared and 어땠다는 거예요? Respected tigers. 이렇게 되겠죠? 원래 문장은. 네, 여기까지 할게요.